있었어요.
아,
아, 노이즈가 있나요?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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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씀하신 분.
화이트 노이즈 있는데. 근데 방금 전까지 세 분 다 있다가 이제는 또 안 그러네. 아, 그 미니님 마이크 울리면서 같이 들리나 보다.
아, 아, 아.
어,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?
예?
말할 때마다 노이즈 생겨요.
아니, 아직. 네, 화이트 노이즈 좀 있네. 뭐 어떻게 방법이 없으면 그냥 해야죠.
어, 현드래곤님 정말 오래간만에 뵙네요.
어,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, 괜히. 거의 막, 한 칠, 팔 개월 전에 막 했던 것 같은데.
뭐, 카라킴인데?
네, 방금 바로 잡히긴 하는데 또 안 잡히네?
음.
잡혔다.
네?
도랄싹이 있기 없기?
제 취미생활을 왜요?
아, 취미생활이에요?
살리면 돼요, 살리면.
예.
<laughs> 나도 조랄사 많이 하는데, 살리면 돼. 예, 또 조랄사 많이 하시는 분들이 또 잘 살려주셔. 이게 너무 또 몸살이면서 하면 재미가 없더라고. 아, 좀 들이대기도 하고.
어느 정도 몸을 사려야 되는데, 저 아저씨는 몸을 아예 안 사려요.
아, 람보?
아예 대놓고 막 들어가.
마이크 다 들리시죠?
네.
아, 예, 잘 들립니다.
네.
현드래곤님 들리세요?
네, 들립니다. 제가 안 들리나 본데?
현드래곤님?
음, 안 들리시나 보다.
저 들리나요? 안
전
네, 들려요.
저 안 들려요.
두 분,
현드래곤님 목소리 안 들려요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,
전달해
게임,
일단,
드릴게요.
게임 대화, 게임 대화.
아, 나 크지 않나? 딴 분은 또 크다고 그러는데.
홈키브님 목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, 원래는.
지금은 들리세요?
아, 크게 들리는데?
혜인님, 크죠?
저 하나도 안 들려요. 진짜 막,
아, 그러면은, 다른 분 마이크 타고 들어가 들리시나?
개미 하는 소리?
어,
잠깐만, 요거, 여기만 정리하고 나갔다 올게요.
차이가 소리는 없을 텐데.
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습니다.
아, 아무도 없네. 좀 있어야 돼.
다음 판에 마이크 조절할게요, 제가. 그래서 아까 대- 인사를 드렸는데 대답이 없으셔가지고.
음, 이런. <laughs> 얘기하는 줄 알아.
응?
어떻게 하지?
아, 맞다.
제가 나갔다 오면 또 이게 제가 방장이라.
아, 아침에.
음,
이거 왜 영어로 나오지?
아, 놀래라. 갑자기 그렇게 끔짝끔짝 나오면 안 돼요.
아무도 없다면서요.
아무도 없는데 그래도 끔짝끔짝 놀래잖아. <laughs>
음.
레도 보이면 하나만 좀 주워주세요.
네.
저도 눈깔 필요합니다. 회장 걸렸네. 여기 홀로 있다고 전달 좀. 아, 찍어야겠다.
홀로 있대요.
아, 홀로는 저도 있어요. 제가 홀로를 잘 못 써서.
아하.
되게 가깝네? 이거 주위로 갑시다.
저 있는데 스르륵 한 자루 있고요.
바로 앞에 있는데, 이거?
탄이 별로 없는데.
몇 탄이요?
오 탄.
저 삼백 발 있어요.
그러니 내 탄이 없지.
아니, 초보도 아니고 왜 이렇게 파밍을 못해요?
그러게요. 아직, 아직 제가 초보인가 봐.
나 혼자 너무 나대나?
일단 백사십팔 드릴게요.
어, 이거 되게 가까운데, 얘네. 어디 있는 거야?
대탄 필요하신 분 계십니까?
저요.
바로 있는데, 왜 안 보이지?
내가 진짜 파밍을 못하긴 못하는 것 같다. 와.
한 배율 하나 주세요.
배율이 없어요.
<laughs> 그러면서 저한테 총알을 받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? 예님? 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 들어오세요.
아이씨, 잠깐만.
펀드래곤님 백업 들어갈게요. 아, 배율은 너무 좋아.
보여야 되는데 애들이 보이질 않네요. 요 앞에 총소리 계속 나는데.
들어가 볼게요.
어, 여기 어딘 거 같은데?
살렸는데?
잡으러 가죠.
어, 이거 저 위로 올라간다 보네.
여긴지 아닌지 모르겠어, 지금.
뭐야, 보급. 오, 이런.
맛있게 드세요.
보급?
네, 맛있게 먹을게요.
예. <clears throat> 배율 좀 주시고요. 아니, 필요 있어.
그로자. 그로자 쓰실 분?
불? 집에서 날라왔는데?
앞집 마을 쪽 한번 갈게요. 미니님, 미니님 드시고 빼고?
여기, 여기 뭐 있어. 이 근처에.
여기 있다. 부서진 집, 부서진 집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내 앞.
어디요?
아, 예.
나이스.
기절이네?
칠 탄 지원받아요. <laughs>
오, 놀래라.
위에 있나요?
네, 위에 쪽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어? 신나게 버리고 왔네?
어, 바로 여기 있었네?
야, 너 눈깔 어딨니?
배우,
배율,
없다.
배율도 없어. 와,
아, 여기 아직 안 털렸는데?
배율이 없어.
저도 없어요. <laughs>
이 새끼 왜 안 보이지?
저기 오십오, 저 멀리 있어요.
지금
오십오 방향 멀리.
어이씨, 진짜.
네, 확인.
케이크 가까운 데 있는데, 이거?
아, 누가 쏴요,
한평,
아까부터 얘 잡으려고 그랬는데 안 보여요.
지금.
여기요.
한평집, 한평집.
한평? 아, 한평 아까 왼쪽인데?
한평집에도 있고 그 옆에도 있는데?
어디 한 평집이요?
얘네가 안 보여, 아까부터. 얘네 아까부터 계속 쏘는데.
아, 삼 번 집.
네.
한평집 나갔는데?
사람인가 한번 쏴봤는데 아니네요. 얘네 빨리 밀어야겠는데? 너 멀리 있는 거? 아, 앞으로 뛰었네.
앞으로 뛰었어요.
뭐야, 이거, 누,
<clears throat> 어, 앞에, 현드래곤님 앞에 저기 한 평집에 있어요.
아직?
오른쪽. 지금 가시는 방향에서 오른쪽.
예.
뭐 아까 나가는 거 봤는데 아직까지 있어요?
안 보이는데? 없는데.
아까 움직이는 거 봤는데 올라올 때? 빠졌나 보네요.
빠졌나 보다.
대가리 움직였는데?
스마트핑. 아씨.
능선이.
또 들어왔어.
하긴. 또 뛰었을 것 같은데?
어, 잘 모르겠어요.
딴 데 쏘고 가네, 이 새끼.
저 앞에 뛰네요.
어, 확인. 앞에 바위 뒤, 바위 뒤 하나 더 있어, 바위.
응.
안 돼. 아, 어, 딴 애 가서 샀다.
사십 방향 언덕 위.
걔 잡은 것 같아. 언더, 어?
와우.
여기 삼백오십 방향.
뒤에 오셔야 돼? 뒤로?
어, 뒤에도 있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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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.
아, 막으려고 그랬는데 못 막았네.
미니 거기 있잖아요. 왼쪽, 왼쪽. 예.
확인, 확인, 확인.
이거 바위 사이? 내가 뛰는데.
여기에 능선 위에도 있어요. 백사십.
아, 저 쏜다.
둘.
불? 어? 어디 갔어? 아, 어, 바글바글해요, 거기. 바글바글해.
어우, 씨. 하나 더 있네. 셋. 둘 더 있어요, 둘 더. 셋 더 있네. 와, 한 파티구나.
아, 씨. 숨을 데가 없다.
뭐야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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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삼 초, 이 초.
풀파티네, 저기.
에이.
어? 이걸 피해? 아, 셋 다 살았어.
저 들어가네요. 자기장인. 하네요, 쟤네.
아, 뒤에도 이제 넘어오는데?
양각인데, 이런.
빨리 앞에 밉시다.
여기.
예. 벙커 넘어서 계속 뛰는 중.
네, 확인. 두 대, 아.
까비.
잠깐만. 나이스. 오른쪽으로 해서 쭉 들어가시죠. 위에 있는.
와, 입에 더럽게 안 맞네.
자. 아, 쭉 십삼 남인데. 제발, 제발, 제발. 아.
아.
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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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어, 나 조금 먹어야 되네.
여덟 명 남았네요. 어, 앞에 있다, 앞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앞에, 앞에.
아, 왼쪽 날라오고. 능선 뒤에 하나, 둘 더, 둘 더.
확인, 확인.
얘, 뭐야, 얘? 조끼가 있어? 씨발. 아, 나 짜증나네.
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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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걸렸네요.
온다.
내려온다.
아이고.
어, 하나 붙었다, 오른쪽에. 가까운 애 있어, 가까운 애. 아우, 쟤가 문제인데?
아,
왼쪽부터 자르면 되겠다.
아.
벙커, 아니, 어, 뭐지?
Nice, nice, nice.
보급, 보급. 어, 아까비. 보급 다운이죠?
네.
능선 뒤에서 돈다, 이제.
어이,
안 돼!
그 위에 앞에, 예, 기절이에요.
일 대일이다, 일 대일.
저쪽에 하나.
아, 일 대일 아니네?
하나 붙는다.
올라갔네.
보급 쪽에 하나 살리고 있어요. 그 위에도 하나 살리고 있고.
나이스, 보급.
아, 이 길 막았어요.
어우, 길막? 길막?
보급 쪽에 안 살립니다.
오, 좋다.
와.
오우, 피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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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파. <laughs> 이거 불 맞았겠는데? 안 맞았네?
자,
아, 나이스. 자.
한 명 잘라주셔가지고.